오늘의 아침 묵상 제목은 교회는 어떤 곳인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누가복음 9장 57절부터 62절까지입니다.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교회는 어떤 곳인가 하는 질문에 대한 이 첫 번째 시간에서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성도의 교제와 서로를 돕는 섬김이 이루어지는 곳이라 말하면서 교회의 기능에 대해서 언급하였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서는 교회의 구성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느 조직이나 구성원이 있듯이 당연히 교회에는 교인 혹은 성도라 불리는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대략 20세기 말부터 한국교회의 양적 성장이 멈추고 점차 교인의 숫자가 조금씩 줄기 시작하다가 지난 약 4년여간의 팬데믹 기간이 지난 후에는 눈에 띄게 교인이 줄었다는 통계가 발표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팬데믹 기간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에는 이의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모든 이유가 팬데믹이 영향이었다라고 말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20세기에 교회의 양적 성장이 최고로 달하고 있을 때 교회의 모습에 많은 문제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결코 단순히 취미를 위한 교제나 봉사를 위한 센터가 아닙니다. 그런데 지난 세월 많은 교회들이 마치 세상의 조직이나 비즈니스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모방하여 단순히 숫자를 늘리기에 급급한 외적 성장에 빠졌던 것입니다. 교회의 구성원인 교인, 성도가 과연 어떤 의미이고 이미 언급한 세 가지 사역을 어떻게 서로 나누며 감당해야 하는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떠한 교육과 훈련, 연단과 대가가 필요한지, 또한 궁극적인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교회라고 번역된 신약성경의 원어인 헬라어의 뜻은 에클레시아입니다. 이 뜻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혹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인가? 첫 번째 시간에 이미 살펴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는 오늘 성경 본문인 누가복음에서 나타난 것처럼 예수님이 직접 나를 따르라 부르신 제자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이 택하시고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이 교회의 구성원, 즉 성도들이 된다고 할 때 마치 전문 사역자들만 이에 해당되고 이른바 평신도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아도 교회의 구성원, 즉 교인이나 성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팽배한 현실교회의 모습을 보고 A.W. 토저 목사님은 이단이라고까지 지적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대사명은 다름 아닌 자신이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예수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즉 제자 삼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자의 재생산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인 누가복음 9장에서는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예수님이 부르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직접 부르셨던 제자들도 같은 우를 범했던 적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왕이 되실 것 같고 자신도 제자가 되면 꽤나 유명한 사람이나 권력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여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한 경우입니다. 마치 교회가 양적 성장으로 팽배할 때 교회의 구성원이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나 이점이 있다고 판단되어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사람에게 예수의 제자가 되어 감당할 일이 많은 어려움이나 고난이 뒤따르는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마도 그는 부자 청년의 예화에서 나타난 것처럼 그 말을 듣자 너무나 쉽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을 포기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의 사람은 그가 처음에는 부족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을 끝까지 따를 제자로 보았기에 예수님은 그에게 나를 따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후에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말만 놓고 본다면 당연히 인간된 도리를 먼저 해야 하는 것에 대해 요청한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실은 만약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면 그는 이미 장례식에 있어야 할 것이고 그 자리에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 뜻은 아버지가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제자로 따를 수 없다는 핑계를 댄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의 가능성을 보고 아버지는 다른 이에게 맡겨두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예수의 제자가 되라 명하십니다. 자신의 현재 상황이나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 세상의 가치와 목표들을 초월하는 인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형도 예수님이 부르신 것이 아니라 표면적으로 예수님께 제자가 되겠다고 하는 경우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작 말하기를 먼저 자신의 가족과 작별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가족이 자신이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는 것이 먼저라고 핑계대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마치 농부가 쟁기로 밭을 갈다가 뒤를 돌아보는 것에 비유하시면서 그의 마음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전적으로 헌신되어 있지 않고 분리되어 세상을 쳐다보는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들으니 아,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까? 아니면 그동안 제대로 된 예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였습니까? 바로 이 후자의 경우처럼 그동안 제대로 몰랐거나 혹은 어느 정도 알았더라도 그렇게 살지 못했지만 지금부터라도 나를 따르라 부르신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제자가 되어 기꺼이 순종하는 복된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실 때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받을 상급으로 누리게 될 영원한 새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해 지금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교회의 지체로 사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가 인정받기 바랬고 세상의 방식대로 그저 숫자 채우는 게 상급인 것처럼 살았던 어리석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예수의 제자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주신 은혜와 사명대로 더욱 주님을 닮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묵상하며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